할렐루야. 성동교구 교구장 정승학 목사입니다. 요한계시록 2장 10절 말씀에 보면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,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하셨습니다. 영국 런던 워커 미술관에는 콘트러라는 화가가 그린 유명한 그림이 있습니다. 그 그림은 이탈리아 폼페이 도시가 베비우스 화산 폭발로 인해 화산재에 묻혀 전멸당하는 처참한 모습을 그린 것입니다. 화산재가 비처럼 폼페이 도시를 쏟아져 내렸습니다. 사람들은 화산재를 피해 성 밖으로 몰려나갔습니다. 그야말로 아비규환이었습니다. 이 극한 혼란 속에서도 성문 곁에 묵묵히 서 있는 사람이 하나 있었습니다. 그는 그 성을 지키는 문지기였습니다. 뜨거운 화산재가 우박처럼 쏟아지는 그 혼란 속에서도 자신의 맡은 일을 충성하고자 자리를 지키며 서 있었던 것입니다. 충성이란 것은 이것이라고 봅니다. 아무리 환난과 고난과 역경과 그런 어려움이 온다 할지라도 자신의 자리를 끝까지 지키는 그것이 바로 충성이다. 우리 성도님 여러분들께서도 믿음의 자리를 잘 지켜서 충성된 주의 종으로서, 주의 일꾼으로서 하나님께 생명의 면류관을 받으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기도하시겠습니다. 하나님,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, 그리하면 내 생명의 면류관을 주리라고 하셨사온데 우리가 우리의 믿음의 자리를 잘 지켜서 또한 하나님께 생명의 면류관을 받는 충성된 하나님의 자녀요 일꾼 되게 하여 주옵소서. 오늘 하루도 주의 일꾼으로서 승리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